잘가.
안녕.
예. 잘가, 자기도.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이고요. 미사에서 마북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십오 분이고요. 여기 마북동 왔습니다. 공기 좋습니다. 마북동. 오늘 토요일이니까 우선 한번 살짝 대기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좀 콜 없으면은 여기 보정동 가면 카페거리 있거든요. 거기 한번 가볼게요. 보정동 카페거리 왔습니다. 마북에서 한 삼십 분 있었거든요. 근데, 어, 마을버스가 배차 시간이 길어요. 지도 보시면 여기 보정동 카페거리 딱 있어요. 몇 번 들어왔었거든요. 들어올 때마다 탈출은 했는데 오늘도 한번 괜찮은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 여기 보정동 카페거리에서 안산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안양이랑 몇 개 콜 있었는데 그냥 뜨자마자 없어지더라고요. 그냥 일 초? 영 점 일 초 콜? 진짜 초 집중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어플만 오랜만에 한번 쳐다봤습니다. 안산으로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여기 안산 왔습니다. 여기서는 음, 오, 상록수역. 우선 저도 상록수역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산은 중앙역 쪽은 한 두세 번 들어왔었는데 여기 상록수 쪽은 처음입니다. 중앙역 쪽에 가는 삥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상록수역 근처까지 왔습니다. 와, 이거 포장마차 감성 오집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한 시 십이 분이고요. 여기 삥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삼십 분이고요. 여기 뭐 초지, 초지, 초지랍니다. 초지동? <laughs> 콜 거의 다 받았는데 더 튕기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하나 탔습니다. 여기서 밑으로 좀 내려가면은 저 뭐 신도시래요. 여기 아까 그 맞네요. 거기 참치거리 같아요. 여기 좀 밑으로 내려가면은 저 기, 방금 손님이 그 알려줬거든요. 근데 지금 지도 보니까 여기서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면은 그 참치거리 같아요. 우체국 있는데 영통 하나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쪽 기사가 아니니까 단가를 잘 모르잖아요. 한 이십, 이십오 분 운행하더라고요. 근데 만 칠천육백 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취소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대기했다가 없으면은 저기 아래 우체국 쪽, 저기 밑에 아래쪽으로 하여튼 내려가 볼게요. 여기 참치거리 쪽 왔습니다. 광명시 소하동 하나 있었는데 아, 못 눌렀어요. 아, 눌렀는데 못 잡았어요. 아, 안 돼. 근데 나한테 기회는 한 두 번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집중해 보겠습니다. 기사님들은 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여기 엔씨백화점 근처거든요. 근데 참치거리예요. 여기가 딱 홈플러스 맞은편 이 참치거리 같거든요. 방금 면목동 하나 있었어요. 잡았는데 손님이 너무 술에 취해가지고 뭐 어디 위치 설명해 주다가 취소 누르셨대요. 아, 단가도 좋았는데 아쉽네요. 면목동. 하여튼 이쪽에서 그냥 한번 대기해 보다가 너무 늦을 것 같으면 그냥 택트에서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오 분이고요. 중랑구의 아쉬움을 마포로 달래겠습니다. <laughs> 상상마당 갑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오 분이고요. 여기 시계탑 왔습니다. 우선은 좀 물 좀 한 잔 마시고 다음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십삼 분이고요. 서교동에서 논현동 가겠습니다. 선호지역으로만 해놨는데 오랜만에 맞춤 하나 받아보네요. 그 경유 있거든요. 요거 누르면은 제가 금액을 측정하는 게 아니라 시간에 비해서.
네네네.
현재 시간은 네 시고요. 그리고 경유 있어가지고 거기 홍대가 차 많이 밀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약간 좀 깐깐한 여성 고객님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경유 누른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 전에는 맞춤 콜은 선호지역이었어요. 아까 시계탑에서 강남이랑 강동, 광진, 서초, 성동, 송파, 용산, 분당, 하남 이렇게만 걸어놨었거든요. 근데 그나마 강남 여기 다음 콜지 연계될 수 있는 데로 와서 다행입니다. 신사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신사역인데요. 여기서 콜은 계속 있었거든요. 그냥 콜 그냥 계속 괜찮게 나와요. 근데 네 시 삼십 분인데 퇴근하긴 그래서 한남 오거리 잠깐 갔다 와보겠습니다. 버스 이제 금방 오거든요. 한남 오거리 왔습니다. 신사역 그쪽에 아직 기사님들 많이 계셔가지고 저는 조금 더, 더 타려고 여기 한남 오거리 온 거예요. 저 그냥 약간 한남 오거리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마 신사에서 좀 더 버티시는 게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저는 아직 좀 더 타려고 그냥 제 느낌? 그냥 제 초기 한남 오거리 가라 그래가지고 온 겁니다. 그냥 참고만 하셔야 돼요. 제 거, 제 동선은. 목표는 강남 넘어가는 삥입니다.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 분이고요. 여기 한남동에서 서초 양재 쪽이거든요. 저쪽 가보겠습니다. 중화동이랑 몇 개, 막 인천이랑 몇 개 떴었거든요. 진짜 꾹 참았습니다. 진짜 가고 싶었는데 강남만 가야 된다는 생각에 꾹 참고 여기 서초 양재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십육 분이고요. 미션 완료했습니다. 진짜 손가락 참느라 죽을 뻔했습니다. 아까 한남동에서 제 선호 도착지는 딱 강남, 마포, 서초, 송파, 하남까지 딱 이렇게 다섯 개였습니다. 선호 도착지 그래도 신경 쓰세요. 아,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거 기후 동행카드 있어서 이렇게 막 그냥 버스 막 타고 다니는 겁니다. <laughs> 뭐 버스비 낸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신사역 왔습니다. 콜은 계속 나옵니다. 발산 한번 가려다가 진짜 꾹 참았고요. <laughs> 뭐 보라동, 이렇게 뭐 보라동은 밑에 깔려 있으면, 어, 빠졌네. 보라동도 있었고, 지금이 다섯 시 사십칠 분이거든요. 저는 이제 복귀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강남 삥 나오면 타고 복귀콜 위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오십육 분이고요. 여기 장안동 한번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이십이 분이고요. 여기 장안동 왔는데 여기 진짜 딱 제가 맨날 대기하는 데입니다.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뭔가 하나 완료 치면 한 콜 줄 것 같습니다. 과연, 아, 하나 안 주려나? 아직 기사님이 계시긴 한데, 아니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가 혹시 모르잖아요? 저기 아래 내려가 가지고 오 호선 타고 퇴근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일곱 시고요. 장안평역에서 퇴근하겠습니다. 그래도 내리자마자 한 삼십 분 대기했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집 방향 바로 옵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늘은 여기서 퇴근하겠습니다. 현재 일곱 시거든요. 오늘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저녁은 어, 잘하면 출근할 수도 있거든요. 출근하면 하여튼 어, 똑같이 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